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세계적인 방송, 즐겁고 재미있는 고품격 버라이어티 종합 엔터테인먼트 울트라 캡장 리얼 라이브쇼 무진장 행복한 티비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진안 마이산의 벚꽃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약 이 주 정도 벚꽃이 늦게 피는데요. 어, 올해는 음, 이상 고온으로 인해서 어제 그제 에, 갑자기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꽃망울을 터뜨리고 이제 벚꽃이 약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피었고요. 어, 오늘 내일이면은 모레 정도면 완전히 백 퍼센트 필 것 같습니다. 진안고원 마이산 벚꽃길, 예, 지금은 북부 마이산 진안읍에서 로타리를 거쳐서 북부 마이산 들어가는 입구를 촬영한 영상이고요. 어, 또 남부 쪽 마이산 탑사가는 남부 쪽 꽃들도 지금 하얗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장면은 남부 마이산 벚꽃길입니다. 에, 진안군 마령면에서 들어오는 마이산 탑사 가는 벚꽃길인데요.
비교적, 어, 북부 마이산 벚꽃보다도, 어, 남부 마이산 벚꽃들이 일찍 개화되고, 어, 좀 더, 어, 빨리 핍니다. 북쪽의 바람을 마이산이 막아주기 때문에, 에, 마이산 탑사 가는 쪽 벚꽃들은, 어, 좀 더 탐스럽고 이쁘게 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마이산, 어, 남부 마이산 주차장을 지나서 쭉 올라가면 탑사까지 갈 수 있는데요. 지금 개화는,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마지막 십 퍼센트 활용 정점을 네, 이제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 최고로 만개할 것 같고, 이번 주 사월 십오, 십육, 십칠일이 최고로, 어, 금토일이 피크가 될 것 같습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 진안고원 마이산의 아름답고 깨끗하고 그리고 공해에 전혀 찌들지 않는 고냉지 친환경 벚꽃 구경하시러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꼭 진안 마이산 관광 하러 오시면 최고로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제가 또, 어, 영상 또 최고로 피크가 됐을 때 한번 더 찍어서 올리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